뭐라고 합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그래서 그 다음에 주님 그리스도 안에서 고백을 했는데 18절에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 이름에 하나님 아들의 음부의 권세가, 그래서 여러분 음부의 그 권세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기도록 뭐합니까? 하늘에서 뭐합니까? 뭘 내려주죠? 예배에 불을 내려주는데 예배 드릴 때 내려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말하죠. 항상 땅에는 뭐가 있다? 음부가 있어요. 음부가 어디에 있어요? 땅에. 땅에는 어디에? 내 마음에. 내 마음은 여러분 처음에 뭐합니까? 빛이 들어오면 천국과 지옥, 음부로 나눠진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먹는 것은 뭡니까? 불에 구운 말씀을 먹는다는 것은 하늘에서, 할렐루야, 씨가 내려옵니다. 씨가. 근데 이게 어떻게 해요? 사람을 통해서 씨가 말하게 되는데 사람이 뭡니까? 죄인입니다. 그래서 이 죄성을 태우고 들어와야 뭐가 됩니까? 이 씨가 제대로 된 씨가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먹는 게 영의 말씀을 먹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래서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할렐루야. 근데 19절에 시작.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무엇이든 풀면, 할렐루야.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주리니
아멘. 할렐루야. 학교 딸 데리러 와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어쨌든 많이 들어야 됩니다.
아멘.
믿음은 이제 그리스도의 말씀은 믿음은 들으면서 나죠. 그래서 듣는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근데 한 골을 파면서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영의 말씀. 할렐루야. 혼의 말씀은 잠시 기쁨으로 받되 떠나가지만 영의 말씀은 이 바울님처럼 계속 울리죠. 바울님. 그죠? 이분은요 설교가 유튜브로만 듣는데도 자꾸 내 말씀이 생각나요.
아멘.
그 영의 마음, 영은 공명현상을 일으켜요.
공명현상.
웅 하면서 계속해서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음부는요 지옥이기도 하지만 하여튼 그거를 오늘 논할 필요는 없습니다. 들어가서 보시고 지옥을 상징하긴 하는데 할렐루야. 그 자세한 거는 다음에 하고 지옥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그거는 저 회원가입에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영계의 비밀이라는 그걸 두드리가 보시면 다 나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은요 정확한 분이기 때문에 성경에는요 정확합니다.
아멘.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가장 이 이야기의 내 주제가 뭐냐면 자아를 발견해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 이 이야기를 하고 자기 부인하라는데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가 사랑으로 십자가에 죽으신 만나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만나면은 그 만난 걸 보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 만나면은 이제 뭡니까? 이 은혜를 받아서 천국 열쇠를 받는데 하나님 아들 믿어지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요약을 해서 올려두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자기 부인이 되는데 뭡니까? 이 자기라는 존재가 지금 나를 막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기에 내라는 존재에서 하나님 비유를 하는데 천국 열쇠도 있고 지옥 열쇠도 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이제 여러분 이게 천국과 지옥의 열쇠를 가진 또 비밀이 있죠. 이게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갖고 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제 주권이 누구에게 가느냐가 자기 부인과의 싸움이 있다.
아멘.
할렐루야.
네.
그래서 교회는 이 터에서 있기 때문에 반드시 만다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그 전쟁을 통하여 내가 그래서 한 땅에서 매면 땅에서 내가 뭐냐 생각이 잘못됐어요. 그죠? 내 철학이 잘못됐어요. 그러면 내가 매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매인다는 것은 묶인다 이 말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의 뜻을 먼저 알아야지 뭔 뜻을 알아야 돼요? 그냥 목사들이 말하는 은혜와 반정은 답은 되기도 하지만 안 되기도 합니다.
아멘.
반드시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믿어야 된다.
아멘.
할렐루야.